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뭐 패딩 바지도 추천해 달라는 분 많이 계셔가지고, 네, 패딩 바지입니다. 뭐 이거 이제 고주파로 뭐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패딩 바지, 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쭉 펼쳐보면 요, 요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쭉 나오는 패딩 바지들. 앞에 보시는 요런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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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가격대가 엄청나게 천차만별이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일부러 뭐 그냥 아무거나 막 잡아서 추천드리려면은 이거 만원 이하짜리도 엄청나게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만원 이하, 뭐 택배비 포함해서도 만원 이하짜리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제가 구매를 안 해본 게 아니고요. 네, 만원 이하짜리도 구매를 해서 착용을 해봤고, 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브랜드 자체가 뭐 제가 여러분들께 데니스, 예, 골프 브랜드 많이 추천드렸듯이, 예. 자, 출시 이 베러댄버디 자체가 골프웨어, 골프, 골프 의류를 많이 얘도 추천해. 얘 근데 티셔츠 가격이 엄청 비싸요. 얘도 티셔츠가 뭐 십몇만 원대 나와가지고 뭐 삼만 원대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자주 못 드려요. 거의 못 드려요. 근데 이상하게 패딩 바지는 계속 삼 차 입고, 이거 작년에 저도 이제 작년에 구매했다가 한 장은 지금 입고 있고, 예, 한 장은 지금 입고, 얘는 지금 택도 안 뗀 새거 그대로입니다. 예, 택 달린 새거 그대로예요. 예. 이게 만원 이하짜리가 있고 이렇게 십육만 원에 출시했고 이렇게 만 오천이백 원 이 쿠폰 그냥 받으면 만 사천육백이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뭐 삼십부터 사십까지 블랙, 차콜 두 종류 전부 다 다 있고요. 여기 이제 등산, 골프, 낚시, 뭐 야외 활동 강력한 한파에 내피로 입어도 좋고, 조거 팬츠가 운동용으로 입어도 좋고, 외피, 내피 가릴 것 없이 좋고, 조거 팬츠 특성상 백칠십팔 이상은 착장하시면 짧은 감이 있습니다. 제 키가 백팔십이 약간 안 됩니다. 백칠십구 점 뭐 몇, 몇이라서 제가 보통 일반적으로 제 키가 백팔십이라고 하는데 제 키까지 백팔십 정도까지는 무난해요. 예, 백팔십이 이제 넘어가시는 분은 아마 짧은 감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 키가 백팔십인데, 예, 제가 무난합니다. 예, 제 뭐 발목까지 보이고 할 것 없이 그냥 신발까지 딱 무난합니다. 예, 딱 무난하고요. 보온력. 자, 보온력 뭐 말 그대로 이제 강력한 한파가 오면은 내피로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뭐 가을, 깊은 가을 들어가면서 이제 쎄하게 이제 추워진다. 예, 그러면은 외피로 착용 그냥 하셔도 되고, 예, 그냥 소재 자체가 외피로도 그냥 착용하셔도 됩니다. 외피로 착용하셔도 되고, 추워진다. 예, 그러면 내피, 예, 내피로 착용하고 외피로 이제 완전히 방수 방풍되는 겨울용, 사계절용 뭐 고어텍스 바지라든지 아니면 뭐 쓰리레이어 바지 같은 거 하나 바람만 막아주는 그런 바지 하나만 착용하시면은 한겨울 영하 오 도권 내에서도 어느 뭐 캠핑, 낚시, 등산을 가시든지 뭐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제가 근데 뭐 밑에 얘 가격을, 얘보다 가격이 이제 저렴한 거 뭐 이런 고주파 패딩으로 나온 것들 보면은 뭐 만 원 이하짜리 뭐 몇천 원짜리도 많이 있어요. 그럼 그 뭐 그런 제품들이 안 좋다는 게 아니고, 그런 제품도 제가 구매를 한 두 번 해서 구매를 했는데 보온력은 비슷합니다. 걔들도 보온력은 좋아요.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이거 마감 있죠. 마감, 박음질, 예, 박음질. 이, 이런 지퍼 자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박음질 있죠. 박음질, 이 박음질, 박음질, 박음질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박음질하고 이 지퍼 자크, 이 지퍼 자크 없는 것도 많이 있고요. 없이 되어 있는 것도 많이 있고, 얘 지금 제가 하나는 재작년 겨울부터 구입해가지고 착용하고 있는데, 지퍼 자크 이런 거, 얘는 앞에는 지퍼 자크 없이 다 밴드형이에요. 밴드형. 양 사이드에, 양 사이드에 이제 지퍼 자크가 되어 있고, 박음질, 예, 보온력은 얼추 비슷한데, 그리고 상품평 같은 거 이런 거 보시면은, 어, 이, 얘, 얘, 얘 관련된 이제 뭐 상품평을 보시면은, 우리 만 원 이하짜리 이 조거 팬츠 얘하고 비슷한 유사품들 구매하신 분들은 여기 보면 진짜 쌍욕 막 해놓은 분이 있어요. 막 받자마자 버렸다, 뭐 막 이런 걸, 이런 쓰레기를 파냐, 뭐 이런 것들이 상품평이 간혹 하나 있어요. 물론 뭐 가성비 좋다, 잘 샀다, 뭐 이런 상품평도 많이 있는데, 간혹 가다 하나씩 보면은 진짜 이런 쓰레기 뭐 막 쌍욕 막, 예, 이런 상품인데, 얘는 지금 보시면은, 예, 일단 박음질 좋고 가성비 좋다. 예, 대부분 다 일단 상품평이 좋아요. 예, 그리고 지금 할인율도 상당히 좋고, 딴 거 제가 더 극찬은 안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 가격에, 예, 제가 볼 때 더 저렴한 거 구매하셔가지고 박음질이라든지 뭐 품질이라든지 이런 거에, 예, 실망하지 마시고, 지금 얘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얘도 지금 최저가 하면은 뭐 만 사천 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뭐 최저가 지금 패션 플러스로 잡히고, 어저께 제가 캡처했는데 어저께 엊그저께는 옥션에 최저가 잡혔는데 오늘은 지금 최저가 내려보니까 패션 플러스 쿠폰 해가지고 만 사천 원에 패션 플러스 잡힙니다. 만 사천 원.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니까 뭐 유사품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비슷한 조거 팬츠들 더 비싼 것도 있어요. 예, 비슷한 라인에 뭐 이만 원대도 있고 삼만 원대도 있고 만 원 이하대 있고, 예, 얘보다 가격이 더 저렴, 비슷, 생긴 건 비슷한데, 어, 확실히 얘가 제가 입어보니까 착용감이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방한력이라든지 모두 삼 박자 모두가 가격까지 사 박자 모두가, 예, 완벽하다. 예, 제 개인적으로는 완벽하다. 얘가 제일 낫다. 예, 얘는 확실하게, 어, 일반적으로 그냥 막 잡아서 가져와서 파는 게 아니고, 예, 엄격하게, 엄격하게, 예, 여기 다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엄격하게, 예, 판매하는 제품이다. 예.
자, 베러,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라고만 치시면 되고요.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입니다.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 자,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 치시면 일단 최저가 만 사천육백이십 원이고, 메인에 뜨는 여러가지 쇼핑몰들 가격이 대부분 다 만원 중반 정도에서 이렇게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형님분들, 동생분들 최저가 그냥 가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고, 롯데라든지 뭐 홈앤쇼핑이라든지 뭐 십일 번가라든지 요런 데서 뭐 내가 쿠폰이 있다, 뭐 요런 데 내가 뭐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들어가셔가지고 원하는 사이트에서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면 돼요. 그냥 패딩 조거만 그냥 치시면은 뭐 온갖 거 유사품들, 더 비싼 제품들, 뭐 다른 메이커들 뭐 다 나옵니다. 네, 더 비싼 것도 있고 더 저렴한 것도 있고 한데, 제가 볼 때 십만 원 중반 중후반 요 가격대 나와가지고 지금 다른 돈 만 사천 원에 판매는 얘가 지금 가격 대비 뭐 개거품 물고 택 가격에는 붙여놨지만은, 택 가격에는 뭐 여기 뭐 개거품으로 <laughs> 십육만 원 붙여놨지만은 일단 만 원대 패딩 조거 중에서 내 손으로 구입할 수 있는 내 가격으로 구입해서 착용하는 것 중에서는 아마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 박음질이라든지 품질이라든지, 그리고 안에 박혀있는 이 보통 우리 뭐 양털, 개털이라고 하죠. 예, 얘도 뭐 입어도 뭐 이게 빠진다, 양털이 뭐 빠진다 막 하시는 분도 계신데, 얘는 지금 제가 뭐 일 년 넘게 착용을 해봐도 그런 거 없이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박음질 다 잘 되어 있으니까. 예. 베러댄 버디, 베러댄 버디 패딩 조거 치시고, 예, 원하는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베러댄 버디 자체가 만약에 제가 얘 이렇게만 딱 치시면은, 어, 베러댄 버디 이렇게 치시면은 골프웨어 베러댄 버디 뭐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얘 그냥 다른 패딩 조거 팬츠들은 치시면은 중국에서 이제 물량떼기로 이제 그거만 파는, 한철 팔고 그냥 떠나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 얘는 지금 보시면 티셔츠 하나 전부 다 후덜덜합니다. 전부 다 삼만 원, 이만 원. 얘가 이제 할인된 가격이 이런, 이런 거예요, 지금. 뭐 이런 긴팔 티셔츠 하나도 십오만 원에 출시해가지고 뭐 삼만 오천 원이니까 제가 형님분들, 동생분들 이 저렴하긴 저렴하지만 이 가격을 추천을 못 드는 거예요. 제가 대부분 다 뭐 이런 티셔츠 같은 걸 일, 이만 원 선에서 웬만하면 추천드리다 보니까 할인을 해도 비쌉니다. 베러댄 버디 자체가 싸구려 브랜드가 아니고요. 예. 골프웨어로 주로 출시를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판매하는 브랜드라서 검증된 브랜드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한 하루 되시고요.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